어, 보시는 바와 같이 비행기엔 여러가지 분류가 있습니다. 날개가 일자로 펴진 형태의 평익이 있고요. 경비행기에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날개가 뒤로 처진 형태의 후퇴익이 있고요. 항공기에 많이 사용됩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 모양의 동체익인 델타윙이 있습니다. 프랑스 다쏘의 미라지 시리즈가 있고 가장 최근에는 저의 중기 일 호와 이 호에 사용되었습니다. 날개의 모양을 고속 전용이나 저속 전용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가변익이 있습니다. 유럽의 토네이도 전투기, 에프 십사 톰캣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만들 비행기가 바로 맨 오른쪽의 전진익 비행기입니다. 전진익 비행기가 공기역학 구조적으로 장점이 많긴 하지만 날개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따라서 튼튼하게 하려고 프레임을 두껍게 하다 보니 무거워져 결국엔 효율이 떨어진다고도 합니다. 제가 처음 본 전진익은 애니메이션 속의 한 메카닉이었습니다. 주 날개의 위치에 따른 분류와 날개 수량에 따른 분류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제작할 비행기는 중익기와 단엽기에 해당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체 크기를 먼저 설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모델링 할 때 느낌과 실제 제작 크기가 다르지 않습니다. 평면에서 보이는 형태부터 잡습니다. 반쪽만 잡은 후에 반대쪽은 미러 복사하는데 링크 복사입니다. 히스토리 기능으로 한쪽만 변경해도 같이 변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좌우가 대칭인 이런 비행기 작업할 때 매우 유용한 방법입니다. 아, 목이 긴 거북이처럼 되었네요. 얼른 수직 날개를 만들어 봅니다.
기존 핸드글라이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RC 부속도 넣어야 되고 모양도 더 멋있게 만들기 위해 작업은 계속됩니다. 제가 디자인을 하면서 이 형태의 비행기가 잘 날 수 있을까? 하면서 고민합니다. 비행기가 잘 날기 위해선 우선 가벼워야 합니다. 당연하겠죠? 종이 비행기는 가벼워 무게의 중심만 잡아줘도 잘 납니다. 그리고 형태에 따라 다릅니다. 아무리 가벼운 스티로폼이라고 해도 주사위 모양처럼 이렇게 사각형이면 날 수 없겠죠? 그래서 비행기 모양은 바람의 저항을 덜 받는 유선형이 좋습니다. 그리고 익면 하중이 낮아야 작은 힘으로도 잘 날 수 있습니다. 익면 하중은 중량분의 익면적입니다. 이론은 아직도 어렵습니다. 그래도 알고 있어야 날 수 있는 비행기 디자인이 됩니다. 지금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기회에 익면 하중 값을 활용한 추력 설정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감하게 미익 수평 날개를 없애고 해봅니다. 미익은 꼬리 부분 가로 날개, 세로 날개의 총칭입니다. 약간 박쥐스럽네요. V테일 형태입니다. V테일은 정면이나 뒤에서 봤을 때 꼬리 날개가 두 갈래의 V자 형태로 되어 있는 비행기입니다. 어, 이 모양은 전에 못 보던 형태인데 왠지 신선하게 나올 듯 합니다. 어, 이렇게 만들면 수직 날개 역할을 할 수도 있겠네요. 됐습니다. 드디어 획기적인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수직 날개를 교묘하게 녹여 없애고 미 가로익을 분리된 V테일로 만들었습니다. 다 만들었으니 휴먼 스케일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건 실제 크기의 사람을 놓고 비행기 크기를 가늠해 보는 겁니다. 들고 날리기에 적당한 크기 같습니다. 비행기 데칼을 넣어 보겠습니다. 서보 위치부터 잡고 구상합니다. 서보란 모터가 들어있는 작동장치로 일정 각도만 회전하여 방향 조절 날개를 컨트롤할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부속입니다. 데칼 패턴을 구상합니다. 전자기기 안에 보면 어, 회로판이 있는데 피씨비라고 하죠. 이 모양을 넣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미래스러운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캐노피도 만들어줍니다. 캐노피는 조종석의 덮개를 말하는 겁니다.
색상도 적용해 보겠습니다. 아, 완성입니다. 그런데 좀 복잡하네요. 그래서 다시 해봤습니다. 이게 심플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데칼 디자인 이로 정하고 도면 작업 시작합니다. 프린트 용지에 출력해서 제작할 겁니다. 모든 면은 다시 선으로 바꿔 정리해줍니다.
벌써 끝났네요.
전에 만들어 놓은 프린트 용지 배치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기체의 전체 크기는 가로가 팔백이십 밀리미터이고 세로가 팔백팔 밀리미터입니다. 배치가 쉽지 않습니다. 대칭인 날개와 사이드면을 하나씩만 출력한다고 해도 열 장이 나옵니다. 프린트를 한 번에 편하게 하기 위해 피디에프 파일로 전환했습니다.
도면 출력 완료했습니다. 오늘은 전진익 비행기를 디자인하고 도면화하는 작업까지 진행했습니다. 이번 파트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파트에서는 출력된 도면을 가지고 비행기 제작하는 부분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